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네.
선택.
올라와, NW 올라와.
괜찮은요?
도착해야 될 것 같아. Healer 좀 찍어줘.
해골이야, 해골 찍었어.
네.
오케이.
긁을게요, 바로. Healer, 해골 긁어.
애들만 내지 마. 애들 내지 말라고 했어요. 진정선, 진정선, 진정선.
제발.
해골 터뜨렸어.
앞에, 맨 앞에 healer. Healer. 자, 여기.
와.
Healer
Healer 잡았어, healer 잡았어, healer 다운, healer 다운.
여기 지금 반각 중이에요. 그냥 잡으세요. 자, 달려가서 앞에 한 번 더 snare 묶을게. 둘, 셋. 여기 묶었어.
애들 안 돼.
와요. 아, 긁힌다. 저 healer 빠져. 알피냐 빠져.
오케이, 빠져, 빠져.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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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로 와. S로 와.
쭉 빼.
뒤로 뒤에서 나.
됐어. 우리 아무도 안 죽었잖아.
오케이.
약간이 죽었는데?
몹사 아니에요?
누구?
어디야?
좋아, 좋아. W.
Healer 킹.
도착해세요, 도착해세요.
Healer 지금 찍어줄 수 있나요?
아이,
여기 있어. Healer, blight down.
Healer 컷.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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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물렸어요, 저 물렸어요.
뒤, 뒤, 뒤.
찍어줘, 찍어줘.
컷, 컷, 컷. 새끼들아, 일로와.
앞에 있어요. 2층 내려가는 길에 있어. 2층 내려가는 길.
업작해요?
아니구나.
맞다.
빠졌다.
Healer 컷, healer 컷, healer 컷.
뭐야?
Healer 딸피었어.
바다 너 멀어.
아, lag 걸려.
애들 있고. 얘네 지금 다 지금 반각 상태예요. 반각 상태.
컷, 컷, 컷,
오케이, nice.
아, 공주목 개잘 들었다.
피싱한 사람.
공주목 진짜 시원하게 들어갔다. 와. 속이 다 시원하네. 씨.
죄송합니다. Healer 튕겼어요.
속이 다 시원하네.
Healer가 왜 피가 없어?
나 쫓아오다가
Heal up 하면서 mob한테 맞고 온 것 같은데, healer가.
하루 종일 나 쫓아오던데?
제 2에 갈려서 끝났어요.
레보 생겼어요, 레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코리아
앞에 있어. contact이에요.
가볼게요. SW3 2 1.
들어가 있다, 들어가 있다.
상대 방피.
칼 잡아. 칼 3 2 1 가봐.
아, heal 좀, heal 좀, heal 좀.
Heal 좀, heal 좀, heal 좀, heal 좀, heal 좀, heal 좀. 야, 애들 내지 마, 애들 마. 애들 내지 마봐.
Healer 컷.
상대 healer 다운.
이겼다.
네.
SW, SW 쪽, SW 쪽, SW 쪽.
오케이.
헤론 박혔다, 헤론 박혔다. 아까 다운. 이거 시체 저 목 따야 돼.
아, 나왔네. 바로 나갈게요.
저 힘들겠어요.
따로 나가면 저 노버블이
잡았어, 잡았어.
아, 빠지겠네.
목 땄어, 목 땄어. 아, 비싸 다 터졌다.
구풀이네.
가가가가가가 쫄지 말고. 좋아요.
우리 여기 대기, 우리 여기 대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팔라딘 애들 괜히 난다. 이쪽으로 오세요. 살아계신 분 다 이쪽으로 오세요.
Nice.
그
구풀 구풀.
어, 넘어갔다. 2층으로 갔네. 2층 갔네. 때리지 마.
아래 둘러 쌓여 있을 수도 있다 우리.
아, 괜찮아. 들어간 다음에 움직이지 마.
버블 조심. 움직이지 마요.
가만히 있어. 움직이라고 하면 움직여.
역시. 이렇게 해가 있고요.
포도 먹어야 돼. 포도 먹어야 돼. 포도 먹어야 돼.
잘해야 돼요. Spread. Spread 잘해야 돼요. Spread.
자, 케이스 케이스.
어, 씨. 오케이.
무시해. 쓸어버려.
Healer가 누구야?
M M.
M하고 I, M하고 I. 아, J, J.
긁을게요.
M하고 J, J, J.
어, 씨. 나 안 보여. 아, M 보인다.
턴이다. 쟤들 턴이야. 턴이야.
어, 빠져.
하나 컷, 하나 컷.
아, 더 다이.
오케이.
아니 하면 안 되지.
자, 여기 한번 묶고 여기 반각 넣게. 반각. 칼 반각.
아니, 바깥길이 아닌데요, 그냥.
오케이.
잡아.
아이고.
크보 다운.
맞, 맞, 맞. 아니.
우리 칼 잡아야 되는 거야. 자. 칼.
예.
칼.
자, 다리 묶고. 저 앞에 하나 대포.
healer 중.
그리고 옆에 healer. 보이죠? Healer 묶었고. 오케이. 자, healer. 아래 healer, 아래 healer, 아래 healer, 아래 healer.
아, 죽였다. 네.
아, 위에 healer. 피 제일 많은 애가 healer야.
나가, 어우, 나가, 내가 나가.
Nice.
Healer 나간다. Healer 저기 뛴다, 위에.
튀겨라. 아,
Healer 죽는다. Nice.
법사
펜이 있네요.
IP 몇이에요?
예. 별로 높지 않아요.
간다.
7% 7% 숙정 안 됩니다. 카오스트 스콜도 있어요.
아, 얘네 dive 연합이네.
어야.
자, 한번 묶을게요.
그냥 스킬 다 뺐어.
네, 캐치 한 번 더. 반각. 반각. 반각.
정아리 그 뭐야.
못 나가.
지금 heal up 좀.
갈게요. 아, 뒤져.
아, 나 나와야 돼.
다 컷.
뒤에 뒤에.
됐어, 임패스야.
Nice. 위에 올라가는 애.
나왔다. 아.
나한테 스킬을 다 박어?
잘.